이야. 우리가 진짜 사장님 안 가지고 있는 게 없네. 아, 공주 통캠이 있는 주변 마을은 너무 좋은 게 이봐, 이 다 있잖아, 이게 막. 자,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분들, 통기타 캠프촌만 있는 게 아니라 통기타 캠프촌 옆에 오면요, 장성 카페라고 있는데, 여기 지금 사장님이 불 붙여주시는 거 봐봐요. 여기 둘러앉아서 기타 치고 놀면, 통캠 안 와도 돼요. 괜찮아요. 서로 다 우리 다 마을에 서로가, 예, 공동으로 다 지내자는 건데, 예. 아, 자, 조촌장. 우와, 불 붙었다. 불 붙었다, 불 붙었다.
여기도 한번 불어봐요. 사장님 여기도 한번 불어.
이야.
잘못하다 막판에
오늘 제가 왜 저녁에 우리 마을의 형님들하고 형수님들하고 한잔 했냐면요. 어제 아래 3월 8일 그 우리나라 국민의힘 국힘당 전당대회 한 날 전국적으로 농협, 축협, 임협, 조합장 선거가 동시에 일어났는데 우리 사곡 때도 조합장이 바뀌었었는데 우리 아주 그 덕막 있으신 분이 조합장이 되었습니다. 우리 마을에. 그래서 뭐 계시는데 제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분이 조합장 사모님 얼굴입니다. <laughs> 전국적으로 나갑니다 이제. <laughs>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밥을 같이 먹고 지금 이제 또 하려고 지금 이제 맥주 나누고 지금 좀 이따가 제가 기타로 축하곡을 뭐 부를까요, 사모님?
<laughs> 전국적으로 나가 이제 큰일 났네. 이제 전국적으로 나가. 뭐 불러?
김수희의 애모를 부를까?
둘 합창으로 불러야지.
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.
가사를 보니요, 근데.
오늘은 울고 싶으면 안 되지. 오늘은 웃어야지.
아니, 가사 바꾸면 되지. 오늘은 웃고 싶어라. <laughs> 예? 축하곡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예? 형님, 축하곡이 뭐가 좋겠습니까? 축하곡이 뭐야?
빵빠레래.
축하곡은 뭐 축하곡 노래나 그냥 부르면 되는 거지 아무 노래나.
맞습니다. 그냥 노래 부르고 노는 게 그 자체가 축하지 뭐.
즐기는 자체가 파티.
맞아요, 맞아요. 아, 근데 이 집 모닥불 괜찮네. 여러분, 여기 장성 카페라고요. 통기타 캠프촌 옆에 있습니다.
비슷해요. 아이고.
근데 형수, 세상에서 대통령 부인을 만나는 알렉산더 대왕 부인을 만나도 지 남편 마음에 든다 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. 안 그래 형님?
맞아.
아, 그런데 남자한테 물어보잖아. 다들 나이들 말고 우리 마누라 만나서 내가 참 고생 많이 시켜서 다 이래요.
자기 마누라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도 없어. 당연하지.
근데 그
기타 소리가 안 좋은 거니 기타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게 지금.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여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. 다같이 오늘도 가버린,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눈물로 눈물로 써내려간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.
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사랑해요, 사랑해요.
믿고 따라준 사람 행복합니다. 왜 이 눈물이 나요? 왜 이 눈물이 나요?